안녕하십니까. 북톡의 오석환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박항률 시집, 그림집, 그림의 그림자, 그림의 그림자. 와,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오셔서 이 좋은 시집과 그림책을 읽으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많은 인사이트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책은 제가 김포, 아, 인천공항에서 너무 그림이 예뻐서 샀어요. 그리고 아주 오래전에 재밌게 읽고, 어, 금식하면서 시간이 좀 널널해서 다시 한번 읽으면서 야, 이건 북톡으로 해야겠다. 박항률 씨가 아, 오공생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제 뭐 칠십이니까 나이, 나이도 지긋하시고 뭐 전 세계에서 이 그림 하셨죠. 이분의 시 먼저 읽어드릴게요. Introduction입니다. 오늘도 붓끝으로 시를 그린다. 간혹 그림이 시가 되기를 혹은 시가 그림이 되기를 바라면서 어린 시절 나에게 시적 감성을 일깨워주고 하얀 나라로 떠나보니 꿈 많던 사촌 누이의 모습이 떠오른다. 어줍지 않게 써서 모은 시와 그림들로 엮어본 낮꿈 같은 이야기들을 그녀에게 바친다. 이천구 년 팔월 박항률. 참, 어, 그 예술가다운 어, 이야기죠. 사촌, 어, 사촌 누이를 생각하면서. 어, 근데 시가 참, 제가 이, 이 시를 왜 좋아하냐면 시가 굉장히 철학적이에요. 그 예쁜 얘기를 하려고 그러고 무슨 뭐 이렇게 뭐 하는 게 아니라 어떤 건 읽으면 꼭 컨템포러리 아트, 그죠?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근데 그 소리를 쭉 읽어나가면서 뭔가 필링이 오는 거예요. 그죠? 뭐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이건 어, 저는 뭐 언제나 음, 철학대학원, 철학대학원 코스에서 무와 유, 그러니까 무란 무엇인가, 마틴, 마틴 하이데거의 무란 무엇인가를 뭐 강의를 하면서 존재와 비존재에 대한 것을 많이 비교하면서 가르치는데, 여기 비존재의 삶. 그러니까 당연히 제가 읽었지. 비존재의 삶. 모든 것은 흐른다. 한순간이 모여 만든 흐름이 아니라 그저 덧없이 흐르는 것이다. 잔바람에 소스라치는 풀잎, 침묵하는 들녘, 반딧불이 분주한 계곡에는 언제라도 계속될 흐름이 있다. 저마다 요란한 꿈속을 헤매는 소나무도, 적막한 밤을 잦는 거미도, 남몰래 물을 머금은 고사리도, 노고와 같은 산불에 대해서는 아무도 거의 개의치 않는다. 인간의 삶은 무수히 꺾여진 다각형, 태어남도 죽음도 사랑과 증오까지도 인간들이 가누어 놓은 생각으로 허무맹랑한 역사를 지속할 때 모든 것을 잊혀져야 한다. 추억들로 뭉쳐진 세계 속에 수많은 몰자각이 멈추어 서 있는 것, 기록하기조차도 거추장스러운 것, 목적 없이 떠있는 구름과 같은 것, 그것은 흐름이 가르쳐준 교훈. 부딪히는 파도와 같이 스스로 형태를 매몰시키는 안개와도 같이, 기억상실 환자와도 같이, 심지어 그 자유자재 시간마저 제쳐두고서 보다 더 깊은 곳, 그것으로 흘러가야 한다. 그것이 비존재의 삶. 비존재의 삶, 이거는 좀 불교의 세계는 무죠. 무. 없어진다. 그러니까 어, 이분은 아마 그런 묵상 하다가 아, 내가 이런 경지를 이룰 수 있을까? 무라는 경지. 그래서 비존재라는 삶에 시를 써서 나름대로 어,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런 면에서 굉장히 철학적입니다. 또 다른 어, 이거는 너무 기, 너무 이렇게 막 일, 이, 삼, 사, 오에 쓰는 아주 긴 시인데 조각으로 읽어드릴게요. 다 읽을 수는 없고. 불의 예술론.
예술가는 체념 속에서 의지를 구한다. 그것은 승리자의 무기보다도 더욱 무서운 집중력이다. 바로 예술가가 구하는 힘이다. 파괴함을 느낀다. 찬란한 미의 기준을 삼켜버린 지석 속에서 단지 모든 것이 허물어짐을 느낀다. 그곳에서는 화려한 찬사도 만족의 논리도 조차 없다. 더욱 거짓됨을 느낀다. 신에 대한 도전, 깜찍스러운 표현, 만족의 시대, 암흑으로의 출발, 의지의 상실, 자신을 잃어버렸다. 암흑 속에서의 세계 형성, 그것은 더욱 가속화된 자기 괴멸, 비윤리가 지배하는 생활. 단지 예술가는 이것을 인식해야 된다. 영원한 패, 영원한 패배와 체념 속에서 쟁취할 승리의 갈림길. 이것은 인식이다. 혹은 이것은 인식이 아니다. 작품에 있는 것도 아니고 지고한 생활에 있는 것도 아니고 다만 무엇이든 인식하는 것의 연속이다. 이것이 무엇이든지 유의든 무의든지 창조를 한다. 내가 그리스도를 냉소할 수 있었다. 혹은 그를 추종하는 불합리한 무리들을 냉소하는 것이었을까? 신이든 진리든 개의치 않고 냉소할 필요도 느끼지 않고 어둡고 밝음도 생각지 말고 들어가자. 사각지어져 있는 둥근 모든 것, 내 방으로 더욱 이끌어 곳으로 가자. 그곳에 앉아 있든지 그곳에 앉아 있든 서 있든 모든 것을 판, 판별할 수 없는 상태로 있자. 그래가지고 아까 제가 읽어드렸던 그죠? 무로 돌아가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비존재. 그러니까 이분은 음, 이거를 이제 철학적으로 얘기하면 그 실존주의. 그러니까 being이란 무엇인가, 삶은 무엇인가가 아니라 존재, 존재한다는 건 무엇인가. 아주 깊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논리의 함정이라는 데서 뭐라고 쓰냐면 허위와 진정한 행위를, 허우와 진정한 행위의 뜻을 잃어버린 실천을 떠난 사유, 관련 따른 고정된 쳇바퀴에서 일어나는 힘의 낭비, 닫혀진 정신이다. 이게 아주 기본적인 실존 철학가들의 이야기거든요. 허우와 진정한 행위를 잃어버린 실천, 실천을 떠난 사유. 그렇죠? 액션 없는 생각, 어, 행동하지 않는 구라. 그래서 서, 설교는 버젓이 내 이웃을 사랑해라 하고 나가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그죠? 하나님은 사랑이다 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심판적 관계로의 인생을 이야기합니다. 심판적 관계. 와, 이게 아까 제가 말한 그 뭐라 그랬죠? 예술도 painting. 여러분 뭐 벤, 뱅고를 저는 좋아해요. 저 제가 어, 우리 제 유튜브에 소장하고 있는 painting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거는 어, 그 뒤에 있는 그림은 어, 카오트시아라는 캄보디아에서 거의 제일 유명한 화가. 카오트시아의 그림을 보면 뱅고의 Starry Starry Night이 떠올라요. 그래서 너무 좋아합니다. 또 옆에 있는 다른 painting은 이제 Happy Birthday 그리고 어, 육십 살 됐다고 옛날 고아원부터 키운 자매가 취미, 취미생활을 하는지 유화를 그려왔어요. 뭐 작품은 뭐 그래도 해도 마음이 가, 감사해서 갖고 있는. 이게 이제 fine art죠. 그죠? 그런데 modern art는 뭐냐? 와, 이게 뭐 도대체 뭘 그렸는지 뭘, 뭘 그렸는지 모르겠지만 딱 그림 앞에 서는 순간 딱 emotion이 와요. 그리고 modern art는 주로 무명으로 많이, 무제, 제목이 없습니다. 왜? 사람 보러 네가 제목을 넣어 이렇게 얘기하지만 어떤 거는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참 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게 옥스퍼드 이 년 있으면서 전 세계에서 제일 먼저 시작한 전 세계에서 Modern Art Museum number one이 어디 있냐면 옥스퍼드에 있어요. 그리고 공짜로 매, 매주마다 한 이 주, 삼 주 격으로 새로운 사람을, 그러니까 옥스퍼드 Modern Art에 내가 전시를 했다. 끝나는 거예요. 게임 오버. 뭐 근데 이 abstract modern painting을 내가 딱 보면서 이게 도대체 한 번은 어, 거짓말 안 하고 한 육 미터 by 육 미터 한 벽을 꽉 채웠으니까 그걸 어떻게 우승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자아이의 얼굴을 그렸는데 이게 자세히 봐야 여자의 얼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옆에서 이렇게 묵상하다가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그런 거예요. 고뇌하는 어린아이. 여기 이제 심각, 심판적 관계로서의 인생. 이거는 제가 쭉 읽어드릴 때 도대체 무슨 말이야? 응? 우리 아내처럼 What does that mean? 그러면 안 돼요. 오케이? 그냥 단어 단어 들으면서 아, 이게 왜 심판적 관계? 심판적 관계로서의 인생. 현실과 이상의 교량. 나는 언저리로 남아 도약, 극복. 나는 어디로 돌아가느냐. 망상, 실현, 가능성 없는 실행, 무의미한 실행, 추구. 내가 해야 한다는 일, 은혜를 보답하는 이유로 이 모든 것이 고립적인 사고에서 출발했다는 모습. 심판적 관계, 알 수 없는 망상, 존재, 나도 모르는 것, 이상에서 현실로, 현실에서 이상으로 있을 수 있을까? 인간, 인간의 한계. 벌써부터 결론 짓는다는 것은 포기, 포기의 비장함. 그래서 내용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 내용은 가치, 불완전을 가장 완전에 가깝게 하려는 내용이 생의 가치. 타협. 이 모든 것이 타협. 비굴하게라는 타협. 초월. 누구와 타협. 무엇을 초월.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벙어리. 어리석게 왔다가 안타깝게 가는 인생. 그러나 나대로 닦는 길을 가는 것. 다리는 무척 길다. <laughs> 재밌죠? 재밌어. 제가 지금 삼 일 동안 딸꾹질하고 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 딸꾹질 하는 거 듣는 여러분이 괴로운 것보다 삼 일 동안 딸꾹질하는 제가 더 괴롭으니까 용서해 주시고 너그럽게 봐주세요. 삼, 심판적 관계로 인생. 그래서 첫 번째 탁 던지잖아요. 어디로 돌아가느냐. 한국 사람들의 언어는 참 멋있어요. 영어로는 die. 죽어버리는 거예요. 인생 끝나면 뭐 있어? 죽어버리는 거예요. 음. 한국 사람은 돌아가셨냐? 부모님 돌아가셨냐? 어디로 돌아가? 온 대로 돌아간다는 거잖아요. 그 이 생과 저 생을 잇는 다리. 그 다리는 참 긴데 거기에 실현 가능성 실행 열심히 하고 무의미한 실행 추구해보고 열심히 자기 사람대로 살았지만 그죠? 이상에서 현실로, 현실에서 이상으로 할 수 있을까? 뭐 타협도 해보고 비굴하게도 해보고 초월도 해보고 초월은 뭐야? 자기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예술인이었어. 뭘 타협해? 아, 장사꾼으로 좀 많이 멋있게 그려서 많이 팔아먹고 좀 예술인으로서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순수를 지켜야 되는데. 그래서 궁극적으로 우리의 삶은 다 심판적이라는 거예요. 심판적. 저는 거기서 아멘 했습니다. 네. 이분은 어떤 면에서 다른 심판을 얘기하지만 우리는 한 번 태어나서 우리가 온 본향으로 돌아갈 때 심판을 받습니다. 예수를 믿었느냐? 안 믿었느냐? 예수를 쫓아 평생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았느냐? 그렇지 않았느냐? 그리고 농아의 노래라는 어, 시를 써서는 오선지, 그 오선지를 그려서 그냥 빈, 빈 오선지를 더 해놨어요. 내가 야, 천재다 천재. 저런 생각을 어디서 했을까? 저걸 그냥 그림으로 그려가지고 해도 너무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이분한테. 나중에 만나면 얘기해요. 이분의 biography가 조금 나옵니다. 시집이지만 아주 짧게 짧게 자기 biography를 한 한두 장 썼어요. 아, 한 장짜리, 두 장짜리를 여러, 여러 편 썼어요. 거기서 제가 그분의 biography를 읽으면서 아, 그랬구나. 모딜리아니의 모딜리아니의 소녀 초상화. 내가 그림을 그리게 된 많은 동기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하나 있다. 디자인을 공부하던 고교 이 학년 때. 한국도 고등학교 때부터 디자인을 할 수 있나요? 아마 이 사람이 그 특별한 그 아마 예술, 그죠? 이 얘기는 예술 고등학교를 다녔다는 건데 누가 그러는데 서울에 있는 예술 고등학교는 서울대 가기보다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디자인을 공부하던 고교 이 학년 때 아버님께서 유럽 여행을 다녀오시며 선물로 사오신 모딜리아의 작은 화집이 있었는데, 와, 생각해보세요. 이분이 칠십인데 그분이 고등학교 때 자기 아, 아버지가 유럽 여행을 갔다 왔어요. 이거 뭐 잘 사는 집이죠. 그리고 그 옛날에는 잘 사는 사람 외에는, 그죠? 예, 그림 못 그리 너무 비싸서 유화가. 그래서 그래서 이 사람이 파스텔로 그리나. 예, 어쨌든 그 그림이 어찌나 큰 감명을 주었던지 그만 전공을 회화로 바꾸고 말 정도였다. 그 중에 특히 온 정신을 마비시키듯 눈길을 끌었던 그림 한 점이 있었다. 그 그림은 천도 복숭아 같은 갸름한 얼굴에 홍조띤 뺨과 붉은 입술, 오똑한 코가 당당하게 앞을 응시하는 눈동자에선 신비로움을 더해주고 단아하게 딸근 따은 갈래머리와 이마를 자연스럽게 덮은 애교머리가 창밖의 푸른 배경으로 인해 애자, 애자한 슬픔으로 다가오는 소녀의 초상화였다. 얼마 전에 아니지만 그 그림은 모딜리아가 천구백십팔 년에 그린 갈대머리의 소녀, Girl with the Pigtail 였고 일본 나고야의 시립미술관에 소장되어 있다는 사실, 사실이었다. 와, 이 얼마나 그림 하나를 이렇게 멋지게 소개합니까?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Girl with Pigtail이 도대체 어떤 건가? 그랬더니 아, 저 정말 별거 아니에요. 그죠? 이, 이 그림 하나가 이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림. 뭐 제가 전 세계 박물관 그렇게 다녔고 그림 갤러리 그렇게 다녔으니까 뭐 어디서 어디서나 그냥 지나치는 본 것 중에 한 천 개 중에 하나. 근데 평생 이 요 나이급 되는 소녀들을 그는 평생 그렸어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평생. 그래서 한 번 순간에 이렇게 인생이 그냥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의 경우에는 모델로, 모델리, 아, 모델, 모, 모, 모디, 모딜리아니 천구백십팔 년. 그래서 이분이 거기를, 일본 거기를 찾아갔다는 거죠. 첫 번째 아침 가서 그림이란 원화를 대하면 감동이 더 큰 법이다. 실제로 본 갈대머리의 소녀는 더할 수 없는 그 환희 자체였다. 넓은 미간 옆으로 그려진 초승달 같은 눈썹이 쌍꺼풀 진 눈물을 감싸, 눈동자를 감싸고 역삼각진 콧등에서 뺨 쪽으로 흐르는 황비근의 부드러운 cadmium red의 면이 화관으로 말리면서 오똑한 코 안으로 인중에 매달려 있는 도톰한 입술이 무언가 말을 걸어올 것만 같은 소녀의 해맑고 순결한 표정에 넋을 잃을 정도였다. 와, 정말 말도 안, 말도 안 되는 해석이죠. 네. 꿈보다 해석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요. 저는 이, 이 그림 아무리 봐도 도대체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더 재미난 게 있습니다. 저, 저 나를 놀라게 했던 것이 있어요.
음, 이분의 이제 그림의 그림자라는 타이틀이 어디서 나왔느냐. 에세이 포맷으로 썼는데, 떠들썩한 세상사는 소리가 슬며시 볼륨을 올려놓은 듯한 텃새를 울음소리와 풀벌레의 속삭임으로 바뀌는 그 시간, 늘 그래왔던 것처럼 삶에 대한 물음들을 준비해야 한다. 하루 종일 허기를 메우기 위한 부질없는 몸짓으로 까칠해진 몰골을 추스리기 위해 천금 같은 순간들을 캐러멜 까먹듯 허비하고 따개비처럼 온몸을 뒤집어 쓴 불필요한 허물을 벗어 던지기 위해 이제 홀가분 마음으로 다시 잠시 꿈의, 꿈의 세계를 갖고 싶다 라고 하면서 자기가 왜 그림의 그림자를 생각했는가. 늪, 그늪 푸른 그림자 아래 이슬은 아래 이슬을 머금은 자라의 슬픈 눈은 어저께 동네 어귀 전봇대 앞에서 노닐다가 마주했던 코, 코올릭의 머스매의 눈과 닮았구나. 그리고 이분의 그 시그니처 사진들이 뭐였냐면 여자의 머리 위에 새를 띄우는 거예요. 새를. 그래서 이제 그분이 그거를 유명해졌어요. 이 커버엔, 커버에는 안 나왔는데 제가 그 그림을 여러 곳에서 봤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 왜 새를 올, 머리 위에 올려놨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머리에 새도 올려놓고 뭐 네? 그 dragonfly도 올려놓고 아니 왜 멀쩡한 여자에다 새를 올려놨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음? 나비도 올려놓고 뭐 그랬습니다. 근데 왜 그랬을까요? 이분의 이유가 있더라고요. 계속해서 새를 올려놓고. 왜냐? 어, 산 마르코 성당, 유럽에 가서 산 마르코 성당에 갔는데 여러 나라에서 온 여행자들이 떼지어 날아다니는 비둘기에게 모이를 던지고 있을 때 우리 일행 중 한 후배의 머리 위에 한 마리가 날아와 앉는 모습이 바로 그것이다. 나는 그것을 항상 목마르게 찾던 명상적인 인간의 모습을 소재했고, 소재였고 즉시 나의 후배의 그 모습을 즉시 수첩을 꺼내 그 이미지를 기록하게 된다. 그리고 그가 또 그 다음에 다른 여행은, 여행을 어디 갔냐? 몽고의 북쪽 바이칼 호수 옆에 자리 잡은 작, 작은 도시 이르쿠츠에 있는 박물관 부리아트 몽골족의 유목들을 많이 소장하고 있는데 그곳에서 그들의 철검 손잡이 부분에 음각되는 머리 위의 새를 발견하게 된 것이다.
아, 내가 이르쿠츠를 몇 번 간 줄 아세요? 수없이 갔죠. 일 년에 한 번씩도 가고. 왜냐하면 우리가 이르쿠츠 옆에 있는 앵갈스크라는 데서 시베리아 목사들을 모아서 훈련을 시켜요. 근데 사실 이르쿠츠는 가서 그 공항만 거쳤지 한 번도 거기서 자본 적이 없어요. 아주 조그만 도시. 비행장, 비행장이요. 딱 내리면 어, 옛날 우리 한국 시골 버스 스테이션 같아요. 그랬어요. 그랬어요. 처음에. 근데 지금 많이 나아졌죠. 우리가 이천삼 년도부터인가 들어갔나. 근데 거기에 이분은 이르쿠츠는 박물관에 갔다. 이제 이르쿠츠 간 게 아니라 이제 바이칼 가는 거죠. 한국 사람들이 바이칼을 많이 갑니다. 왜냐하면 어, 한국 민족이 바이칼에서 왔다는 그 설이 있고, 저도 확실히 믿습니다. 예. 제가 바이칼 가봤더니 거기 영등포에서 온 동네 아줌마들이 가득 차 있어요. 그리고 어, 어순도 같고 한국말이랑 비슷한 단어들이 너무너무 많대요. 근데 어쨌든 이분은 분명히 바이칼을 보러 갔다가 어? 여기 박물관도 있어. 한번 가보자 그랬을 거예요. 그랬더니 거기 머리 위에 새가 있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사동 가게, 골동 가게 물어봤더니 머리 위에 새는 인사동 골동 가게 케이씨가 들려준 발해 지방의 씨족수 이야기와 만주 에켄 귀족의 갓난아이를 위한 작은 영혼 상자에 들어있는 목각새 이야기를 거쳐 고구려 벽화 속에서 찾아낸 인면조의 이미지에 이르러 그냥 자연 속의 새에서 인간 영혼의 상징으로까지 발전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천상병 씨가 뭐라고 하냐면 우리 이 삶에서 저 상에 연결해 주는 게 새다 이렇게 쓰거든요. 비슷한 맥락이죠. 그래서 그, 그는 그 상상을 가지고 머리 위에 새는 잠자리도 변하고 나비, 비어, 인면, 정자와 소나무, 꽃, 나룻배로 거듭나게 되며 더불어 그 이미지들 자아를 스스로 들여다보면 미명에서 깨어난 홀로 고요 속에 침참되어 있는 그, 그림을 지닌 뜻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리고 그리다 그리고 그리고 그리다 보니까 처음에 시작한 건 성당 앞에 있는 어린아이 머리 위에 새를 그리다 보니까 이것이 꽃도 되고 아, 별 다 됐는 거예요. 참 천, 천재적이다. 저는 참 아, 그림 그리, 잘 그린 사람 부러운데 야, 얼마나 행복할까. 하루 종일 이렇게 그림 그리고 있어. 얼마나 행복할까. 그죠? 음, 저는 예술인들이 가장 순수하다고 믿습니다.
비교하면 죄지만 비교하면 안 되고, 그러나 그냥 포인트를 만들기 위해서 그냥 그냥 자기 교회 불리기 위해서 숫자 높이기 위해서 막 그냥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멀쩡하게 다른 교회 열심히 섬기고 있는 장로 집에 가가지고 심방이, 심방이라 거짓말하면서 심방이 아니죠. 그건 도둑질이죠. 교인 도둑. 가가지고 그 장로 집에서 밤을 새더래요. 당신이 왜 우리 교회 와서 우리 교회 섬겨야 되는. 그때 옆에 있던 부목사가 목회 너무 짜증이 나서 목회 때려치고 오랫동안 방황하다가 다시 목회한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야, 내가 그때 그 목사 섬기면서 심방 오라 그래서 가자 그래서 갔더니 멀쩡히 다른 교회 잘 섬기는 목, 장로 집에 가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붙잡고 그래서 결국 뽑아오더래요. 그리고 마치 목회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렇게 저 돈 많고 이런 장로는 끝까지 뿌리를 뽑아야 돼요. 그래서 그분이 엄청난 큰 사역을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예, 속된 목사보다 이런 예수는 안 믿지만 그런 예술인, 시인, 음악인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열심히 믿고. 아멘. 자, 다음 북톡에 만나세요. 바이. 아, 제가 목사 욕했으면 용서해 주세요. 제 맥, 저 욕의 맥락을 아시니까 이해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북톡에 봬요.